내 이름은 스티브. 마크 초보다. 오늘 처음 마크를 시작했다. 마크를 하려면 템이 필요한데 템을 어디서 구하지? 으아! 휴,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나무 하나를 구했어. 이제 작업대를 만들어야지. 뚝딱뚝딱 뚝딱뚝딱. 우, 부셨어. 이제 작업대를 조합해야지. 짠! 와, 작업대가 나타났어. 근데 이제 아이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템을 어떻게 구하지? 으아! 휴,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활과 화살을 하나 만들었어. 이제 발사해봐야지. 에고! 아이템이 떨궈졌어. 다시 먹어야지. 다시 써봐야지. 뭔 키를 눌러야 써지는 거야. 에고! 또 떨궈졌네. 먹을 거야. 에고! 미치겠다, 정말. 라라라라라. 저 까만 병은 뭐지? 한번 가볼까? 까만 주스인가? 아니면은 뭐지? 하여튼 맛있는 것 같은데 먹어볼까? 꿀꺽꿀꺽 꿀꺽꿀꺽 꿀꺽꿀꺽. 캣.
스티브는 그렇게 갔습니다.
좀비가 있네. 퇴치해야겠다. 캣. 와, 좀비를 물리쳤다. 와! 어? 넌 누구니? 안녕? 봄! 캣.
스티브는 그렇게 갔습니다.
슬라임이네. 해치워야겠다. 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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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슬라임을 해치웠다. 근데 뒤에 복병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네. 잠시 후. 으아, 도망가자! 슬라임이 여러 마리가 됐잖아! 퍽, 캑, 퍽, 캑, 퍽, 캑!